저희 매장에 일주일에 한 5번 라운딩에 가시는 어르신이 있는데 그분한테 이거를 권하고 나서 그분의 발길이 끊어졌습니다.
<laughs> 요번에는 아이언의 랭킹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요즘에 보시면은 아이언 때문에 고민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또 입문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드라이버는 채가 딱 하나잖아요. 선택하기가 그나마 좀 쉬운데 아이언은 번호가 막 쫙 있으니까 여러 채를 한 번에 사야 되니까 어떻게 보면 이거 하나 잘못 구매하면 뭐 다시 바꿀 수도 없는 노릇이고, 이사님께서 오늘 수준은 제 생각에는 한 90대에서 100개 정도 치시는 분들, 그리고 입문자분들을 위해서 아이언을 좀 쉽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걸 좀 추천하는 그런 걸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첫 번째로는 캘러웨이 초중급자용.
초보자들용인가요? 여기서 최고 많이 팔린 제품이에요.
예, 예.
야, 이거 되게 이쁘게 생겼네.
얍삽하게 빠졌네.
여러분, offset이라는 게 좀 있거든요. 근데 이게 offset이 약간 있는 건가요?
그렇죠. 살짝.
살짝 있는 거죠. 여러분들 offset이 뭐냐면 힐 쪽이 살짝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 있는 거죠.
그렇죠.
이유는 이제 뭐 슬라이스 방지도 되고 약간 이제 공이 열리고 닫히고의 문제점에서 조금 뭐 그런 부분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거는 캘러웨이 약간 offset이 있어 보입니다.
살짝.
살짝 있네요. offset이 있는 게 초중급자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아요.
네.
이게 지금 1등.
네. 엑스포지드라는 거는 원래 유명했던 채였기 때문에 얘는 이제 보통 연습생들, 예, 연습생들이나 일반 정도 중상급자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클럽이고, 초보자들은 거의 주조 클럽을 많이 사용하는데 단조다 보니까 내가 캐리로 떨어뜨려서 세울 수 있는 그런 좋은 장점이 되어 있는 거고, 옵셋 같은 경우에는 아까 뒷땅을 쳐도 어느 정도 잡아줄 수 있는
그렇죠. 그렇죠. 헤드가 좀 덜 돌죠.
예.
단조하고 주조의 특성을 조금 잠깐 간단하게 설명 가능하신가요?
아, 예, 예. 단조라는 거는 이제 때려서 만든 건데, 일단은 이제 캐리로 봤을 때 정확하게 런이 발생하지 않는 게 단조고, 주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찍어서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약간 런이 많이 발생하는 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게 두 차이는 스핀량이 단조 같은 경우에는 더 많이 나오게끔 되어 있고, 네, 주조 같은 경우에는 스핀량이 좀 적게, 그래서 런이 좀 발생하게끔 되어 있는 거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2등은 뭐예요?
2등은 지금 이제 핑
원래 핑에서 아이언이 나왔었나요?
i530이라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치기가 편하지만 얘도 마찬가지로 단조인데 이 로프트가 좀 많이 세워져 있는 상태다 보니까 일반 다른 거에 비해 거리가 많이 나오게끔,
아, 그러면 7번이 대부분 제가 알기로는 한 34도 정도 기준으로 알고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29도 정도 나오는.
오우, 그렇게 되면 탄도가 좀 덜 나오지 않나요?
그렇죠. 덜 나오면서 이제 초중급자들한테는 비거리가 좀 나와야지 편하니까, 보통 얘가 7번 다른 기준으로 봤을 때 7번이 얘는 6번 정도의 거리가 나기 때문에 일례로 이제 저희 매장에 일주일에 한 5번 라운딩을 가시는 어르신이 있는데 그분한테 이거를 권하고 나서 그분의 발길이 끊어졌습니다.
네. 아, 거리를 좀 낼 수 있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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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그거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안 좋은 겁니다.
<laughs> 추천을.
너무 좋은 거를 추천해 드려서 지금 안 오고 계신데, 뭐 이 영상을 보셨으면 다시 오실 수 있는데. <laughs> 네.
그래서 장사가 망하는 거구나.
네, 그렇죠.
아, 그래서 일부러 다른 거 추천하는 거구나. 잘공형이 그런 거 눈뜨기 많이 받고 다니거든요. 맨날 매장에 와 있거든요.
딱인 게 맞습니다, 지금.
<laughs> 아, 그럼 이게 잘공형한테도 잘 어울리겠네.
괜찮아 보입니다. 일단 거리상으로는 한 클럽이 더 나간다 그러면 좀 편하게 칠 수 있을 것 같아서 조금 관심이 갑니다, 지금.
네. 그럼 3등.
3등은 이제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아, 비슷한 제품이 두 개 있구나.
이거는 이제 남자분들이 처음에 골프채를 사러 왔을 때,
아, 이거 브리지스톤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V300 아니에요?
예, 예.
이 공태현 프로님 <laughs> 초보인가요? <laughs> 이거 쓰시는 것 같던데.
요거 제품은 이제 젊은 분이나 남자분들이 처음에 접할 때 저희가 많이 추천하는 모델이고, 그리고 이 모델은 다 알고 오시더라고요.
네. 네.
처음에 초심자들이 아, 투어 스테이지 있어요?
아. 아.
라고 물어보는데 이미 이제 골프를 다 치시는 지인들한테 이야기를 들어서 이 제품을 많이 보러 오시는.
네. 듣는 거지. 맞습니다. 이게 좀 참고로 말씀드리면 구력이 되신 분들은 투어 스테이지라고 얘기를 하고 초심자분들은 브리지스톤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같은 브랜드인데 브리지스톤으로 명칭이 바뀐 거죠.
그렇죠, 그렇죠.
또 하나 있다면서요.
미즈노, 그 쌍병을 이루는 투어 스테이지와 미즈노.
미즈노. 미즈노. 미즈노 하면 뭐 너의 아이언을 믿어라.
요것도 이제 똑같은 단조. 왜냐면은 이제 보통 이제 투어 프로들이 많이 사용하는 게 미즈노인데, 초보분들은 왔을 때 미즈노랑 브리지스톤을 두 모델을 많이 견주고 있는데, 다 타이어 회사에서 만든 걸 쓰겠냐 아니면 정통 아이언을 쓰겠냐, 이거의 부분이 많이 갈리기 때문에 이 두 브랜드가 가장 많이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렇지. 여기서 제가 말씀을 하나 드려야 되는 게 이 위에 <laughs> 타이틀리스트가 있다.
여러분들 타이틀리스트가 여기 지금 비치가 안 돼 있어서 제가 홍보를 못하지만 그래도 타이틀리스트 제품도 굉장히 좋은 제품으로 많이 팔리고 있고, 요 모델들 중에서는 1등이 엑스포지드, 이거는 2등 핑.
엑스포지드, 네, 스타.
그럼 우리 잘공님은 이거 쓰실 거예요?
아, 저는 이제 뭐 저 싱글 골퍼로서는 핑은 좀 아니지 않나.
네. 어저께 같이 라운드 해보니까는 140인데 5번 아이언 치시던데.
이 잘공이 같은 경우는 정교함을 추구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이거보다는 이쪽으로 가야죠.
네. <laughs> 어떤 거요?
갤러리 가야죠.
다시 80대, 90대로 돌아가는 거 아닌가요?
아니, 굳이 여기서 이제 고르자면 그렇다는 얘기죠.
알겠습니다. 그 뭐 또 하실 말씀 있으세요?
하나 딱 궁금한 게 있어요. 이 매장 측에서 아까 우리 이사님께서 계속 말씀하신 것 중에 그 단조 주조 말씀하셨잖아요. 그 오신 분들한테 지금 저희한테 보여주신 것도 단조로 많이 보여줬습니다.
예.
주조와 단조의 금액 차이가 좀 있나요?
그렇죠. 생산을 한 라인업 자체가 이게 약간 정밀하게 들어가니까 단조 제품.
아, 더 많이 팔기 위해서 단조를 추천하는 건 아닌가요?
아니죠. 왜냐면은 이게 <laughs> 초심자분들이 처음에 접할 때 아예 좋은 거를 사게 되면 바꿀 일이 없기 때문에 주조라는 거는 이제 나이가 드셨을 때, 아직은 뭐 저희 매장층은 30대에서 50대까지 오신 매장이다 보니 단조를 더 많이 선호하는 거죠.
아,
예.
아, 그래도 30대에서 50대 정도 분들은 그래도 가오 있게 단조를 써야 된다. 네. 그래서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골프를 좋아하고 사랑하지만 저도 단조채를 선호를 좀 하는 스타일이고, 이제 여러분들도 단조채를 써야 치면서 연습을 해놓으면 나중에 나이가 더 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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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를 못 잡을 때까지 쓰더라도 후회를 안 해요. 네, 그래서 우리 이사님이 정직하게 진짜 잘 설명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진은 단조가 좀 더 좋답니다.
아니, 마진은 좋지 않고
안 좋아요?
낮에는 안 좋.
주조 쪽이 더 좋은 건데, 이제 왜 그러냐면 아이언은 세워야지 맛인데 이 단조들은 세울 수가 있지만 보통 캐디들이 캐리로 얘기를 하지 런까지 포함하지는 않습니다.
주조가 나아요?
그래서 캐리로 쳤을 때 내가 140이 남아서 캐리를 쳐서 세울 수 있는 게 단조고, 비거리가 좀 안 나가시는 분들은 이제 주조를 써서 좀 굴려서 올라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생기는 거고, 단조들은 이제 캐리로 정확하게 떨어뜨려서 세울 수 있는 거. 그래서 이게 초보자 분들이라도 내가 캐리로 이제 연습을 하시다 보면 타수가 많이 줄어드실 거다라는 거죠. 예.
야, 근데 이게 진짜 국민 아이언 이 브리지스톤은 언제 봐도 채가 이쁩니다.
네.
진짜. 예.
제가 지금 쓰고 있습니다. 예.
아, 야, 아까부터 자꾸.
<laughs> 저도 이제 70대는 치지만 먹어주지 않는다라는.
왜 그런지 아세요?
우리 이사님 같은 경우는 싱글 골퍼시잖아요. 근데 핑에다가 브리지스톤 V300 쓰시잖아요. 이거는 갈 때까지 다 갔다는 소리야. 모든 걸 다 했는데 이만한 채가 없더라. 그랬기 때문에 그렇게 바꾸신 거고, 처음에 치시는 분들은 아무리 설명을 해도 몰라요. 막 피팅채로 갔다가 막 산으로 갔다가 막 예쁜 거 색상 막 이런 걸로 갔다가 한 10년 지나야 요걸로 돌아옵니다. 튜닝의 끝은 뭐라고? 순정이죠. 예. 여러분들 많이 생각해 보시고 뭐 좋은 제품 또 혹시 모르는 거 있으면 전화 주시면 이사님이 설명드리고 가격도 좀 잘 저렴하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오셔서 시타실도 여기 지금 2개나 있거든요.
잘 해드려요, 저희.
예, 생각보다 여기가 굉장히 큰 곳입니다. 샵이 뭐 조그만한 구멍 샵이 아니라 도로 한 라인에 쫙 있는 곳이라서, 그리고 또 여기 저랑 친한 강성진 배우님이 클럽을 또 우리 이사님한테 피팅도 하시고 하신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오시면 강성진 배우도 가끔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가끔 오죠?
가끔 와요.
예, 아, 며칠 전에 촬영했나요?
며칠 전에도 촬영을 했습니다.
아, 성진이 형 보고 계시면 다음에 저도 좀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 또 아이언 편을 좀 알아봤는데요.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 아무도 모르는 샵에 가서 뭔가를 물어보고 뭔가를 알아보고 진짜 막 불편하실 수 있잖아요. 왜냐면 이런 경우야. 아, 내가 가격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 근데 어떤 게 좋은지도 모르는데 와서 궁금해서 왔는데 이렇게 눈팅이 맞을까 봐, 그리고 대응을 잘 못 받을까 봐, 그런 고민을 가지신 분들이 대부분이고, 실질적으로 눈팅이도 많이 맞고요. 예, 우리 이사님 찾아오시면 절대 그럴 일 없죠?
네, 없습니다.
예, 예.
예.
제가 이제 궁금한 게 하나 있다면 돌싱이잖아요, 제가.
네.
돌아온 싱글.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